어제 말씀에서 성령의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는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이후 요한이 잡히게 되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전파하셨고 갈릴리 해변으로 가셔서 시몬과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그의 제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여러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이 인상 깊게 다가옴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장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도 성령의 이끌림을 당하셨고 오늘 광야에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에도 성령에 의해 광야로 내몰림을 당하셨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성령에 이끌린 인생이셨기 때문에 처한 상황과 환경에 따라 수시로 변하고 흔들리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보이시고 이끄시는 대로 삶 가운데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셨는데요. 이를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오늘 우리의 삶도 예수님과 같은 성령에 의해 이끌림 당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이처럼 성령의 이끌림을 당할 때 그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능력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때론 광야에 있을 때에도 환난과 핍박 가운데 처해 있을 때에도 성령의 이끌림을 당함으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성령의 은혜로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이러한 성령의 이끌림을 당해 삶 속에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는 성령의 이끌림을 당하는 복된 인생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같이 성령의 이끌림을 당함으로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이 성령의 이끌림을 당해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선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